오빠 어딨어? 오빠! 이거 어떻게 건너? 이거!
뭐야, 카프렐제?
아까 저녁 먹고 남은 거 싸온 거. 맛있게 드세요.
그래라.
예.
맛있겠다.
여기 문 앞에 우유주머니에 우유가 두 개 이상 쌓이잖아? 그럼 관리 아저씨가 엄마한테 전화한다? 나 안 들어온 것 같다고. 아, 소름 끼쳐 진짜. 아, 진짜. 뭐야? 도대체 왜 그래 엄마? 언니가.
아,
이러지 않았나요? Good morning.
치즈.
이거 맛있대.
뭐? 이거? 이게 뭔데? 그리에르.
그리에르.
그리에르. 아, 치즈도 되게 많다. 티. 와, 석류티. 나도. Thank you.
응, 됐어.
머스타드도 있어요.
나도.
라즈베리, 스트로베리, 체리.
돼요.
아하. 나 크로와상 우리 하나씩 먹자.
어떤 빵을 드시겠습니까? 이게 없. 크로와상 하나씩?
응.
음,
오이도 담고.
음. 해바라기시다. 끝. 아, 치즈를 안 담아.
그리에를 저기 또 먹어봐.
알았어. 그리고 나 이것도 좋아해. 브리, 브리 치즈.
어떤 거? 버터야? 치즈 같은데, 그지?
어.
갖고 가보자.
차 한잔 할래요?
먹자.
맛있겠다. 이거 구운 거 한번 먹어봐. 라즈베리.
음, 뭔가 향이 있다.
향이 있어?
어이구.
터키랬어.
아, 탁.
오, 맛있는데?
맛있어?
응. 그러니까 아까보단 고쳤어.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조식 식당 분위기.
음,
종류도 꽤 다양한데.
날이 좋았으면 여기에서 나오는 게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맞아.
내일 아침을 노려봅니다. 테라스.
음,
안 움직이면 되는데.
크로와상 맛있어.
맛있어?
그럼 어떡하지, 오늘?
피르스트.
갑니까?
응,
비 맞고?
응.
그래요.
비를 맞더라도 가야지.
쿱은 언제 가지?
쿱 오늘 일곱 시 전에.
오늘 저녁 쿱에서 사다 먹을까?
그러자.
가, 과일이랑?
응.
오늘은 여섯 시까지는 숙소에 오는 걸로.
오, 좀 보이는데?
응.
아까보다 좀 안개가 걷힌 것 같아.
응. 추에 나와?
응. 어제 밤만 해도 어제 밤 보이려나? 보인다. 어제 밤만 해도 요랬는데.
오늘도 그렇게 될 거야. 아, 저기 날씨 좋을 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진짜.
어. 아, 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네. 진짜 신기하다. 나만 숨차? 나만 숨차니?
응.
Let's go!
오, 예.
오. 보인다, 보인다.
Two day로 할 거고
어.
이거 하면 되는데.
Hello.
Hi.
아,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two days.
Yeah. Two days.
Two days.
Yeah, two days.
And do you have any discount? No.
No, no.
Okay, two days for two hundred francs each.
No happen. Yeah.
Perfect. four hundred francs, please.
Yes.
Thank you very much.
Sir.
Bye.
Bye.
수는 좋아 보이네. <laughs> 귀여워.
날씨가 좋아지죠?
음, 와, 장난 아닌데?
갑시다.
천오십.
우리가 피르스트 카드.
피르스트. 응.
와. 오픈이다. 오빠. 마운틴 카트 탈 수 있나 봐. 와! 우리 둘이야.
오호.
와.
이야.
어떡해! 오, 오.
촌놈 같아, 촌놈 같아.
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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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Welcome to the first barn, Top of Adventure. Great.
오호.
피르스트 반 Top of Adventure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오.
여러분 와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피르스트로 가는 시간은 이십오 분 소요됩니다.
에이아이입니다.
يسعدنا قدومك
이십오 분만 간대요.
너무 좋아. 아, 요렇게?
إلينا. مدة الرحلة Top of Adventure.
어.
Nos alegra volver a contar con
피르스트.
피르스트 가고는 중.
ustedes. El tiempo de viaje a First es de veinticinco minutos.
어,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
Disfruten del viaje.
그러니까 너무 다행이다.
사진 찍어줘야지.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약간 춥네. 조심해, 조심해.
응. 핸드폰 조심.
응, 딱 잡을게. 어, 너 너무 떨려.
떨려?
어, 우와, 어, 어떡해.
아,
오, 오, 우와, 오, 자기야.
쩐다. 오, 쩐다, 쩐다.
오빠 어딨어? 오빠, 이거 어떻게 건너?
왜?
이거!
<laughs> 그냥 건너면 되지.
오빠!
어?
무서워. 나 무서워.
무서워?
나, 나, 나 허리 좀 잡아줘.
알았어. 잡아줄게.
어, 나 잡아.
응.
알았지?
잡아볼게.
오!
어, 근데 되게 춥다.
오! 우와, 미쳤다. 어, 진짜 미쳤다, 이거. 자기야, 자기야.
응?
나 자꾸 흔들면 안 돼?
응. 모자를 좀 썼어야겠다.
어, 약간 흔들거려.
원래 이게 약간 흔들거리는
네, 잘 쿵쿵하지 마세요.
안 하고 있어.
담대하게.
온도, 온도 장난 아니야.
자기 안 무서워? 자기 안 무서워?
안 무섭냐고?
안 무서워?
응.
어, 심장 겁나 빨리 뛰어. 우와, 이거 만원경. 못 봐, 못 봐.
아무것도 없어, 근데.
괜찮아. 열받지 마.
집에 가자. 라떼 마끼아또.
맛있다. 아, 거쳤어.
좀만 더 있으면 거칠 것 같아.
치킨버거 and French fry 이거 하나랑 파스타 하나 먹을까?
음. 그러자. 배고픈 춘.
아, 페페론치노. 페페론치노가 그거잖아, 고추.
아, 그래?
이거 먹을까? 스파게티 알리오 올리오 치킨버거 프라이.
프렌치 프라이.
야. 굉장히 알리오 올리오 심플하네.
응.
Thank you. 얼마치지 얘가?
이거?
어, 사십육 점 오 프랑이면?
칠, 팔만 원?
이야, 살벌하네. 어우,
그래도 재밌다.
그래도 재밌다. 짠.
짠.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sparkling 있는 거네.
어때? 제가 생각하는 그런 맛의 알리오 올리오야?
짜다.
짜.
어때?
무슨 맛인가 이게 과연?
여기 오면 이건 먹지 말아야겠어요. 그래도 프렌치 프라이 인심이 좋네.
음.
괜찮아. 치즈를 괜히 했나? 치즈 때문에 더 짜나?
주 원인은 아닌데 한몫한 것 같아.
자, 자, 자.
너무 아쉽다.
액티비티가 가능할까? 날씨가?
몰라, 너무 아쉽다. 진짜.
너무 아쉬워?
너무너무.
예쁘다.
무섭다.
하더반.
하더클럽입니다. 푸니쿨라. 음, 하더반. 십 분이면 간대.
Willkommen bei der Harderbahn, Top of Interlaken. Die Harderbahn wurde neunzehnhundertacht eröffnet und führt Sie in acht Minuten mit einer Steigung.
응. 뻥 뚫린다 뭔가.
응.
쿱에 갑시다.
쿱.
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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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쿱.
쿱, 쿱, 쿱. 집에 갑시다.
쿱에 갑시다. 일단 해외가 난다요. 아, 우리 그림이다. 하트. 이렇게 믹스로 있는 거 어때? 이거 하나 살까? 어때요?
괜찮은 건가? 근데 과일 먹을 만한 그거밖에 없잖아, 그지?
하나 하자.
응?
맥주 마실래?
응.
이거 누가 추천하는 거 같아.
누가 추천했어?
어, 블로그에서.
먹어볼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아이피에이 나 좋아해.
주커가 뭐야? 주커.
응? 쭈커가 그거야. 설탕.
아, 제로가 있고 얘가 있거든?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응. 어, 사자. 그냥 애비가 먹고 싶다며 그거 사자. 어, 납작복숭아 아니야, 이거?
어디? 어? 맞아. 진짜네.
그람당? 아니면 하나에?
납작복숭아는 파리 가서 먹자.
킬로그램이네.
파리 가서.
킬로그램이네, 자기야.
어, 파리 가서 먹자. 괜찮아?
아니? 도저히 괜찮지가 않네.
괜찮지 않아? 파리 가서 먹자. 요거트?
어, 요거트 사러 가자.
다 가져가고 싶다. 우와, 이게 다 치즈야.
이거 치즈야?
어. 요거트를 골라보자. 더 먹을래? 에.
응.
구워진 걸로 골라주세요.
디저트. 이거 어때?
좋아요, 좋아요.
라면. 역시 튀김 우동이네.
겁나 커.
오, 몇 프랑이에요? 안 나와 있네.
어, 안 나와서 식각.
<laughs> 뭔가 칩 같은 거 먹고 싶어.
어, 십.
어.
십, 십.
음.
십 여기 있네.
음. 이거 먹어볼까?
어?
이거 먹자. 어. 어때?
어, 어, 그거랑 저 빵이랑 하나 해갖고 가자. 지금 뭐야, 카프레제?
응. 이런 것도 있어.
뭐야, 샌드위치야?
어.
안에 막 꽉 들었어? 어.
루꼴라도 들어있고, 그러네? 이게 얼마지? 칠 점 이.
삼십구 점 몇?
어. 우와!
내가 들게.
모짜렐라. 그지?
음.
스위스가 진짜 날씨 변화가 많은 것 같아. 음! 맛있는데? 이렇게 먹.